헛! 흠. 다크임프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네, 다크임프요? 이거 소환하면은 근처에 물고기가 너무 많은데 해도 되나? 소환? 소환. 아, 이거 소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환! 다크임프요. 아, 근데 저 딴 애들 방해하면 안 되는데. <laughs> 1분 57초요? 예. 미끼로 사용. 1분 57초 안에 잡아야 된다. 다른 물고기들이 못 먹게 하고 무빙 치면서. 개빡세네. 근데 셋이를 잡았다. 이건 이게 실력입니다. 어망해 넣기. 1분 30초인데? 잠깐만. 개빡세네. 빨빨빨 미끼로 사요, 미끼로 사요. 빨빨빨빨빨. 제 입에 넣어야 돼. 다크임프 입안에 입속으로 꼭 쏙 해줘야 돼. 쏙. 아, 오지마. 아, 다크임프 잡아야 되는데 딴 애들이 계속. 아, 뭐임? 다크임프 말고 다 비키세요. 비키라고. 50초. 펑키 잡기. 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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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컷! 1300원. 이게 실력입니다. 수족관에 보관하기. 팔아. 잡은 물고기 팔고, 다크임프 넣어주고, 골드 획득해주고, 달달합니다. 펑키를 좀 찾아봅시다. 아, 펑키 저기 있네. 펑키, 야, 펑키 옆에 고래 있는데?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고래한테 다 뜯기는 거 아니야? 미끼 뺏기는 거 아니야? 펑키야, 놀자. 펑키. 3000 골드. 어?
컷! 뭐야 이거? 코스튬 뭐야 코스튬. 아, 잡혀버렸나? 볼링핀 물고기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미끼로 써야지. 자, 잠깐! Wait a minute! 나를 잡다니 대단하고. 너 뭔데? 특별한 보상을 주도록 하지. 볼링핀 코스튬 지급. 볼링클럽 챔피언십. 버튼을 터치하여 게임을 설치하면 나를 닮은 환자 포스터를 모아주시다. <laughs> 와, 이거 이렇게 광고해버리네. 응, 안 해요. 어망해 너. 필요 없어 이 녀석아. 코스튬? 예쁜 거면 모르겠는데 볼링핀 코스튬은 좀. 전체 판매. 골드 획득. 펑키 잡자. 펑키. 펑키를 잡아. 나이스 펑키 컷! 다음 뭐야? 갑옷 물고기 잡기. 퀘스트가 그냥 랜덤으로 계속 주어지나봐. 보물상자 개또? 아, 쟤는 미끼로 쓰기 좀 비싼 애였는데. 아까운 애였는데. 그렇지. 만세기, 하세기, 다세기. 책, 뭐야, 책! 지도? 아, 개복치 잡으면 1회 20분간 입장 가능하다 할 수 있구나. 맞다, 가보자 한번. 환상의 바다로 갑니다. 예. 환상의 바다로. 환상의 바다. 환상의 바다. 20분 동안 있을 수 있어요. 생각보다 오래 있을 수 있네요. 환상의 바다인데 브금은 좋긴 하네. 브금은 좋아. 보너스, 와우. 보너스 달달한데요? 브금이 겁나 좋네. 500원. <gasps> 보너스 500 뭐야? 미친 거 아니야? 개달달하네. 그렇지. 얘네만 계속 잡아도 되겠는데? 돈 많이 주는데? 그렇지. 어?
그렇지. 수족관 가봐, 수족관. 광고 또 봐. 광고 좀 그만 봐요, 광고. 광고 보다가 광고는 손해 같아. 아니, 광고 손해는 아니긴 한데 <laughs> 좀 즐기자. 광고를 또 보면 안 될 것 같아. 환상의 바다에 광고의 바다로 보낼 순 없어. 이건 넣자. 브금이 겁나 좋긴 하네요. 그렇지. Boring. 임프. 살짝 앞으로 가서 낚시대 33이 필요하다고요? 내가 잡을 수 있는 게 몇 마리 없네. 일단 앞으로 나가보자. 뭐뭐 하면 광고 바래. 얘네 잡히네. Honeybee. Honeybee 뭐야? Honeybee만 잡아도 되겠는데? 짱인데? 제가 광고 보는 게임을 하는 건지 낚시하는 게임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아, 저거 진짜 야, 못 돌아가냐 그냥? 돌아가잖아. 여기 있을 필요 없을 것 같다. 환상의 섬은 개뿔. 그냥 레벨 높아가지고 아무것도 못 잡구만. 씨. 여기서 사냥하는 게, 여기서 <laughs> 사냥이래. 여기서 낚시하는 게 훨씬 이득이겠다.
갑옷 물고기가 있긴 하네. 피치. 상어 보소, 상어. 고래에다 상어에다가 난리 났구만. 청새치가 있는데 얘가 미끼 이성이면 잡을 수 있어? 괜찮은데? 쟤는 그냥 넣을걸. 어? 그렇지. 아, 근데 이거 어망에 넣는 게 더 자연스럽게 거기 손에 가네. 아, 이놈아.
<laughs> 그렇지, 컷! 이렇게 하고 청새치 잡으면 된다는 거죠? 청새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상어 잡기? 오케이. 청새치 먼저. 컷! 청새치 컷! 3,000원. 와, 레전드. 이거 한번 해봐? 상어 4성인가? 상어 몇 성이야? 청새치 일단 잡았는데. 일단 어망해 너. 상어 3성이네. 수족관에 청새치 보관하자. 뭐야, 나 골드 왜 이렇게 많아? 더 있었구나, 골드가. 상어 한번 잡아보자, 상어. 상어 잡으면은 깔끔할 것 같은데? 개복치가 있네. 상어 밑에 바로 있네요. 상어 바로 잡겠습니다. 하필 또 상어가 <laughs> 나와주네. 이러면 상어를 잡아줘야겠죠? 만세기, 다세기, 만세기 잡아주고. 만세기는 일단 내가 어망에 갈만해. 얘는 좀 비싼 이성이라서. 키드. 뭐야, 얘도 이성인가? 840원? 방어 1,500원이야? 얘도 팔기엔 좀 아까운데? 여기에 들어가야 되겠는데?
13,000골드 있어, 나? 나 어느샌가 광고 왕창 봐가지고 지금 낚싯대 레벨도 높아졌고 멀리도 던진다 이제. 짱 멀리 던지죠? 아니 이걸 아무도 못 잡아. 상어 잡아야 돼, 상어. 아, 저 이상한 다른 상어가 있어. <laughs> 저 다른 상어 뭐야 방금. 제피 하다가 미끼 못 만들었네. 임플. 아니 상어가 좋긴 한데. 아 잠깐, 저 갑오물고기 했어야 되는데.
아, 뭐야? 괴도 키드야, 니가. 왜 와서 훔쳐가 우리 미끼를. 그렇지, 만색이. <laughs> 만색이 좋습니다. 얘 만색이 이제 어망이 넣지 말고 얘로 이제 상어 잡자. 상어. 상어 잡습니다. 이제 청새치에 이어서 개복치에 이어서 상어까지. 상어까지 컷! 이거지! 3,400원. <laughs> 어망이 넣기. 수족관으로 이동한 다음에 다 된 만색이 팔까? 다 된 만색이 팔자. 아니다. 아, 그래, 다 된 만색이 파는 게 맞지 않나? 팔아. 그냥 얘들 다 팔아. 일단 상어 들어가고 나머지 팔아. 상어 질이죠? 자, 상어랑 청새치 그리고 개복치까지 잡아봤네요. 개복치는 지금 여기 교배 중입니다. 교배하니까는 사라지나봐. 교배하니까는 없어졌네. 아, 있네요. 여기 있네요. 아, 여기 교배기에 있네. 그러면 얘 말고 상어랑 개복치랑 교배를 할 수 있어? 얘는 교배 한번 해봐. 상어랑 개복치 교배해봐. 알생성. 하나 더 해봐, 하나 더 해봐. 아까 보니까 3개까지 할 수 있더라고요. 얘는 뭐 알아서 나중에 확인하면 되겠죠.